우리나라 사람들 절반은 임차인으로 살고 있는데요. 문제는 집이라는 것도 결국 하나의 거대한 소모품이기 때문에 살다 보면 여기저기 낡거나 망가지는 부분들이 필연적으로 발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집주인과 세입자가 각자가 부담해야 하는 부분은 어디까지인지를 잘 모르다 보니까 분쟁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살다가 집을 수리해야 할 때 혹은 계약이 만료되어서 집을 점검해야 할 때 집주인과 세입자가 부담해야 하는 부분들은 각각 어떤 부분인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할 거 없이 이 도어락 하나로 심플하게 설명이 가능하거든요. 도어락 자체가 고장나면 집에 들어가거나 문을 잠그고 이런 것도 못 하잖아요. 불안해서 못 살겠죠. 그러니까 도어락이 고장나면 임대인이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도어락 건전지는요? 도어락 건전지는 얼마 하지도 않고 이거 소모품이잖아요. 그냥 삐 소리 나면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임차인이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어락이 고장나는 건 특별한 상황이죠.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인 겁니다. 아주 당황스럽겠죠. 그런데 이 도어락 건전지가 없어서 삐 소리 나는 거는 뭐 그냥 오래 썼으니까 바꿔야겠네 이렇게 생각하지, 이게 특별한 상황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내가 뭔가 당황스럽고 특별한 상황이고 사는데 큰 지장이 있는 부분이라면 임대인이 부담하는 거고, 그냥 일반적이고 이게 대수롭지 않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는 부분이면 임차인이 부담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누수, 보일러, 상하수도, 변기 이런 부분은 잘못되면 굉장히 당황스럽고 당장 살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이런 큰 부분들은 임대인이 수선을 해야 되는 겁니다. 반면에 형광등, 각종 수전도 있잖아요. 화장실이나 주방 수전 이런 것들, 이런 소모품들은 수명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거를 사용한 임차인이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잘 모르시거나 임대인한테 말 꺼내기도 좀 어렵다 이러신 분들이 보일러 같은 것도 그냥 자비로 교체하시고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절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의 의무는 법에 명시가 돼 있거든요. 이 법률 용어니까 괜히 어렵게 써놨는데 간단히 말하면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빌려준 집을 사용할 수 있게, 집을 사용할 수 있게 그 환경을 조성해 줄 의무가 있다는 거고, 임차인은 이걸 빌려 쓰다가 나중에 반환할 때는 원래 상태로 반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살 때 관리도 잘 해야 된다. 그리고 임차인은 뭔가 고장이 났을 때는 임대인에게 이거를 즉시 알려야 된다. 이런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앞서 임차인은 이 원상회복의 의무가 있다고 했는데 만기가 되어서 나갈 때 그 원상회복이라는 거의 수준은 어느 정도냐. 여기서 원상회복은 최초의 그 상태 그대로 돌려놓으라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사람이 2년 이상 그 집에 살면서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통상적으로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그런 어떤 손상이나 마모 이런 것들은 제외하고 원상회복을 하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도배 바랄 수 있죠. 그리고 바닥에 스크래치, 기스라고 그러죠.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런 작은 손상들은 원상회복의 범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고의나 과실이 분명할 정도의 어떤 집기류를 완전히 망가뜨린다거나 혹은 눈에 아주 크게 띄는 큰 손상이나 구멍 같은 경우는 원상 회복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딱 자르기 좀 애매한 부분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먼저 구멍이 좀 애매해요. 예를 들어 벽걸이 TV를 설치하기 위해서 타공을 하는 거는 이게 구멍도 꽤 크고 티가 많이 나기 때문에 보통은 이 임대인에게 허락을 반드시 구하거나 혹은 이거 자체를 금지하는 경우가 많고요. 정수기 구멍 같은 경우는 구멍도 작고 이렇게 해가지고 통상적으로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못 같은 경우는 몇 개 정도는 넘어가는데 막 과도하게 많이 박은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는 이게 설치할 때 그 기존의 붙박이장을 빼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붙박이장을 원상복구할 것이냐, 아니면 나중에 이사 갈 때 식기세척기를 두고 갈 것이냐, 이런 것들도 계약할 때 임대인과 협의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도배 같은 경우도 아까 말했듯이 변색이나 약간 틀어지고 이런 것들은 시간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고, 근데 다만 뭔가 울거나 들뜸 현상 같은 거는 이게 시공상 하자이지 임차인이 일부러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임차인에게 귀책이 있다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거 가지고 만기 때 나가려고 하는데 이거 도배 다 다시 해놓고 나가라, 혹은 장판을 다 다시 깔고 나가라, 이런 요구는 임차인이 들어줄 의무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다만 낙서라든지 칼자국 이런 것 아주 고의성과 큰 과실이 보이는 경우에는 그 손상 정도에 따라 변상을 해줘야 할 수도 있습니다. 몰딩, 걸레받이, 문 이런 것들은 손상이 눈에 띄게 클 경우에는 그 비용을 임차인에게 청구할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작은 상처 가지고 임대인이 몰딩, 걸레받이, 문 이런 거를 완전 바꿔달라 이렇게 주장할 수도 없는 거고, 단 누가 봐도 고의로 강한 충격을 받은 흔적이 있다 싶으면 이거를 자연 마모다라고 임차인이 주기는 어려울 겁니다. 결로에 대한 곰팡이도 굉장히 애매한 부분인데요. 이게 집 자체의 하자에 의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임차인이 환기 같은 걸 잘 안 해가지고 관리 부주의에 의해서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대인은 초기 상태를 잘 파악해 놓는 게 좋고, 임차인이라면 내가 충분히 환기를 했다, 그런 노력의 증거들을 잘 확보해서 수집해 놓는 게 좋겠습니다. 또 이런 애매한 부분들이 특약사항에 명시되어 있다면 이걸 지켜야 됩니다. 계약 조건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벽걸이 TV 타공 하지 않기로 했다, 식기세척기 설치는 동의했지만 나중엔 원상복구하기로 했다, 이런 것들이 명시되어 있다면 임차인의 입장에서는 이 계약 내용을 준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임대인, 임차인이 서로 도저히 말이 안 통하거나 이게 좀 애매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비용을 우리가 반반씩 하는 걸로 해서 협의를 합시다 이렇게 하거나, 그것도 안 된다면 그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에 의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분쟁조정위원회는 이렇게 여러 군데가 있거든요. 서로 싸우면 머리만 아프고 소송 간이 많이 이렇게 복잡해지니까 차라리 여기서 딱 결론을 내려주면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이거를 따라야 하니까 이런 곳에 의뢰해 보는 것도 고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사하기 전에 이 초기 상태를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찍어 놓는 건데요. 그렇게 하면 애초에 이렇다, 이건 애초에 이렇게 생겼었다 라고 증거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 분쟁의 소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임차인의 경우에는 본인이 판단해서 뭔가 고장난 부분들을 비용을 지불해서 수리를 해버린 다음에 얘기하지 말고, 왜냐하면 그렇게 해버리면 나중에 임대인이 이거는 돈 못 주겠는데 되게 골치 아프고, 수리 필요한 부분을 인지를 하게 되면 그걸 항상 먼저 집주인에게 얘기를 하세요. 얘기를 한 후에 수리를 진행하셔야 깔끔합니다. 또 그 수리 비용에 대한 분쟁이 발생했을 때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임대인이 아 이거 고쳐놓지 않으면 나 보증금 못 돌려줍니다, 이런 집주인도 있는데 이건 법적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결론이 아직 나지 않았다고 해도 일단은 그 해당 수리 비용을 제한 보증금은 돌려줘야지, 만약에 보증금 전액을 돌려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이렇게 소송까지 가게 되면 골치가 아프니까 그냥 아예 더러워서 내가 물어준다라는 세입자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까지 가지 않게 최초 상태를 잘 기록해 놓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사는데 지장 있는 부분은 임대인이, 또 작은 부분은 임차인이 수리한다. 그래서 임대인이 수리해야 되는 부분들은 뭐 누수나 보일러, 상하수도, 도어락, 변기 이 정도가 되겠고, 임차인이 수리해야 되는 부분들은 뭐 형광등, 수전, 도어락, 건전지 뭐 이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생활 손상은 전체를 원상 복구할 필요는 없다. 다만 고의나 부주의로 인해서 누가 봐도 눈에 띄는 큰 손상은 원상복구를 해야 할 수도 있다. 그리고 특히 좀 애매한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특약사항을 준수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분쟁이 해결되지 않는다. 그럴 경우에는 조정위원회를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 절반은 임차인으로 살고 계시고 많은 분들이 이런 분쟁을 겪고 계시거든요. 저는 사실 이런 부분들 때문에라도 내 집 마련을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40, 50대가 되어서도 평생 전세입자로 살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진짜 근데 집주인 눈치 안 보고 편히 누워 지낼 수 있는 내 집을 꼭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집값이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지만 내가 내 집에서 살며 누리는 그 가치가 굉장히 크다는 사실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거든요. 그렇지만 그 집을 가지는 그 길이 여전히 좀 망설여지고 어렵다. 그렇다면 제 채널에서 가이드를 드릴 테니까 구독하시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